내가 숲속으로 돌아간 것은 인생을 나의 것으로 살아보기 위해서였다. 그 윌든이라는 소설을 내 생각에는 내가 한 40대 후반쯤에 읽은 것 같아요. 처음에는 뭐 제목이 윌든 해놓으니까 사람 이름인가 뭔가 싶어서 읽어도 상당히 그 내용을 읽어보니까 공감이 굉장히 많이 가더라고. 거기에다가 엄청나게 좀 감동이, 그 당시로 감동이 오더라고. 그래서 그분이 이제 적어놨던 글 중에 이제 마음에 와닿는 부분이 있어서 내가 이제 적어놓은 게 있죠.
데이비드 소로처럼 어느 날 도시를 떠났습니다. 그때가 59번째 해였습니다. 이루어놓은 것이 많았지만 덜어내고 또 덜어냈죠. 도시에서의 사업은 늘 어지러웠습니다. 궁지에 몰릴 때도 많았죠.
원단 장사를 하고 이러면서 받았던 스트레스나 뭐 약간의 서름이라든지 이런 거를 그나마 이 산골에 와서 혼자 또 깊은 생각하고 이러면서 잘 풀었던 것 같아요. 자, 식사 준비를 하러 갑시다.
자, 요리에 필요한 재료를 구하기 위해서 찾은 곳은
한 100평 정도 텃밭을 지어봤는데 먹어도 먹어도 끝이 없는 거야. 한 3개면 될까? 하고 마당에 뭐 나는 게 있는가 한번 보러 가지.
자연인의 삶을 소개하는 프로그램에 나왔죠.
우린 많이 였습니다. 이것만 뭐든지.
그게 벌써 3년 전 일인데요. 고독은 있지만 자유가 있는 삶.
이전으로 거는 내 생각에는
여전히 느끼고 있지만 말하지 못한 것도 있습니다.
생각했던 것보다 모든 부분이 굉장히 불편하더라고요. 내 혼자서 모든 일을 다 해결해야 된다는 거예요. 집 주변은 몇백 평은 내가 이제 풀을 안 베면은 이 풀에 자라는 속도가 한 번도 만약에 풀을 안 깎으면 전부 다 사람 키를 넘어갑니다, 이게. 그러니까 완전 장글 돼버리는. 그러니까 제일 무서운 게 이제 이 말벌. 벌들이 또 이상하게 사람 사는 <laughs> 집에다가 집을 잘 지어요. 그 다음에 지네. 이제 세 번째가 뱀인데, 그러니까 항상 집 밖에 나갈 때는 무조건 이 짝대기를 하나 들고 나가는 거예요.
그래서 민가를 찾아 내려왔습니다. 길도 닦여 있고 마을 주민도 있죠.
이게 하나 삶아갖고 말르고 이러면 한 100원 정도 됩니까? 100원 안 돼? 두 개에 100원?
10개 100원.
10개 100원. 아니, 내가 막 잽싸게 이래 따야 되는데 손이 보인다 카이.
말소리를 피해 이 먼 곳까지 왔지만 결국 사람은 사람을 찾게 되는 걸까요? 철용 씨는 한 달에 두어 번 도시 구경을 나갑니다.
부산 하나 주세요.
속세의 것들은 편리한 게 참 많습니다. 1시간 반 만에 시골티도 벗었습니다.
풍경은 자연도 좋지만 또 도심에 뭐 빌딩 간판 이런 것도 나는 뭐 오래간만에 보면 좀 반갑고 좋아요. 그것도 사람들 많이 지나다니는 그것도 뭐 좋고.
마치 휴가 나온 기분입니다. 다 반갑고 다 먹고 싶죠.
뭐 식빵 하나 주이소. 그냥 하얀 거하고 저 옆에 게 뭐지?
예, 마이 파이소. 예. 아니, 산골에서는 이 빵이나 이런 걸 접하기가 좀 어려워요.
빵 하나 먹으려면 걸어서 1시간이죠.
안녕하세요. 이게 뭐 매운 게 있고 안 매운 게 있고 그렇던데. 나오면은 이상하게 통닭 같은 것도 한 마리는 시켜 먹고 싶더라니까요.
나물이니 두릅 이런 건 눈에 들어오지도 않죠.
예, 많이 파이소. 예, 예. 예, 뭐 보통 내려가면은 뭐 가족들 만나고 뭐 병원 갈 일 있으면 병원 가고 뭐 친구들 전화 뭐 얼굴이나 안 보고 전에보다는 나이가 드니까 그 친구들도 좀 자주 만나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니까요. 그건 모르겠다 뭐. 너무 마누라 속마음을 정확히 몰라가. 제법 안 됐나 뭐 촌에 간지 한 9년 됐죠. 그래서 뭐.
원래 살던 집은 아파트입니다. 도시에 가면 도시법을 따라야죠. 참, 그것부터 꺼내야겠습니다.
들고 내려갈까?
시골 쓰레기입니다. 도시에서는 쓰레기 버리기가 참 쉽죠. 못 버릴 게 없습니다.
사실 나무나 종이 이런 거는 난로에 태워버리면 되는데 그건 별로 공해가 아니잖아요. 근데 비닐이나 뭐 페트병 이런 건 상당히 연기가 많이 나거든요. 그래서 되도록이면 내 생각할 때는 그런 거는 그렇게 무겁지가 않거든요. 뭐 부산 올 때 가방에 넣어서 이래 와서 뭐 아파트에 버리면 편하더라고요. 그게 오히려.
시골은 쉽지 않습니다.
자연인과 도시인을 오가는 삶. 떠나온 대도시가 그리울 때도 많습니다.
생각 외로 어떻게 보면 도심에서 생활하는 것보다 생활비가 더 들 수가 있어요. 도심에서는 사실 버스나 지하철 타고 다녀도 되잖아요. 여기서는 차가 없으면 물건 자체를 운반할 수가 없잖아요. 하다 못해 망치, 톱, 엔진톱, 뭐 예초기 다 돈이잖아요, 솔직한 얘기. 혼자 있는데 옆에 빌리러 갈 데도 없어요. 다 사야 됩니다. 이거니. 할아버지 안 만났어? <laughs> 들어가지. 왠지 부대찌개 먹으면 영어 좀 잘할 것 같지 않나?
물론 로망도 맞고 여유도 더 있습니다.
과연 그 자연인 나오는 분들이 만약 70에 출연한 분 같으면 80이 넘었을 거란 말입니다. 어떻게 지금 생활하고 있고 그 활동 사항도 여전히 그 돌멩이 드러나를 수 있고 이 정도 되는지 한번 추적 한번 해봤으면 좋겠는데,
풍경이 아름답다는 건 환경이 열악하다는 말이기도 하죠.
이제 또 어느 정도 나이가 드니까 다시 이제 또 원점 회귀해야 되지 않을까. 이제 그 나이가 점점 더 다가오는 것 같아요.
갑갑하게 느껴지던 도시가 깔끔하고 아늑하게 느껴지는 건 단지 나이 때문일까요?